안녕하세요. 쟁이 귀촌생활의 쟁입니다. 그 고추 수확에서부터 이제 후숙, 세척, 건조 과정까지 이렇게 좀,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일단은 고추를 수확을 하면 바로 건조를 하면 안 돼요. 이렇게 빨간 것만 이렇게 정확하게 딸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좀 미숙된 거를 따면 빨갛게 잘 이쁘게 익어야 되는데 허옇게 보기 싫게 희나리 비슷하게 그렇게 되니까 이러면 안 되고, 이렇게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이렇게 후숙을 거쳐야 이제 그 미숙됐던 게 이제 다 익죠. 익으면서 이제 빨갛게 돼요. 그래야 건조했을 때 색깔이 아주 잘 나옵니다. 이거는 이제 한 지금 한 삼, 사 일 됐거든요. 요거 수확한 지는. 근데 요거는 하루밖에 안 됐어요. 근데 요거는 비가 요즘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열과가 생겼어요. 이렇게 후숙 시킬 때 그냥 이렇게 쌓아놓으면은 좀 많이 골쳐. 될 수 있으면 선풍기를 계속 바람을 불어주는 게 기도 빨리 마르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아주 좋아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식초 세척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어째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건조를 하고 나면 고추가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윤이 나고 좋아요. 지금 고추 세척할 물이 이백 리터거든요. 한 드럼. 이게 빙초산인데 이백 리터에 오 퍼센트니까 일 리터. 여기까지가 일 리터거든요. 일 리터를 이제 희석, 희석해서 고추를 씻, 씻을 건데, 얘를 할 때는, 다룰 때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돼요. 튀거나 뭐 무슨 화상을 입어서 마스크도 쓰시고 고무장갑 끼시고, 그래서 조심해서 다루셔야 됩니다. 이게 쓰시고 난 다음에 혹시를 모르니까 꼭 막으셔서 잘 보관하지, 혹시 지나가다 치고 쏟아지면 큰일 나니까 딱 보면 돼요. 섞은 식초물에 요 고추를 하나, 이렇게
장갑
됐어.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 담궈 놓으면은 되거든요. 이렇게 오 분 담궈 놓고 그동안에 이제 물을 받아야지. 이거 같은 경우가 업소용 굉장히 큰 거예요, 이게. 중고 주방용품 가면은 이런 게 많아요. 또 물통이 큰 걸로 구해왔습니다. 요게 십오만 원. 그러니까 뭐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한번 해, 해놓으면은 가을에 김장할 때도 좋고 뭐 여러 가지로 뭐 야외에서 뭐 할 때 이렇게, 이렇게 쓰고 있다 쓰다가 다 끝나면 저쪽으로 뒀다가 또 이렇게 꺼내서 쓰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녹슬지도 않고 깨끗하고 좋은데 이것도 오만 원 주고 사왔어요. 주방용품 중고 하는데 가보시면은 이런 게 꽤 많아요. 내가 필요한 거 이렇게 이렇게 쓰고 뒀다가 또 쓰고 이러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요게 이제 요 수저는 제가 다른 거고. 이게 참 아이고. 세척을 해서 박스에 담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물 빠진 다음에 다시 이제 건조기 넣기 전에 건조기 판에 일단 담아 가지고요. 요것도 바로 넣는 것보다 좀 이렇게 쭉 널어놨다가 뭐 몇 시간 지나서 건조기에 넣는 게 그래도 물기를 좀 더 빼고 하는 게 더 낫습니다. 이게 이렇게 세네 시간 정도 물기를 말린 다음에 이제 이렇게 넣고 하면 되는데, 이제 온도를 지금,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오십 도에 놓고 시간은 이렇게 한 칠십이 시간 정도에 맞추면 되는데, 지금 처음에 온도를 오십 도에 놓고 한 하루 반 정도 지나서 사십칠 도로 내립니다. 좀 검게 안 나오고 색깔이 이쁘게 하루나 하루 반 정도, 그 정도 지나서 사십칠 도로 내리면 대체적으로 잘 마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렇게 설정했는데, 근데 사람마다 다 틀리니까 뭐 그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. 딸 때마다 약간씩 약간씩 또 틀려요, 건조 시간이. 근데 보통 칠십이 시간이면 거의 마르더라고요. 그렇게 맞추면 색깔도 이쁘게 나오고 이렇게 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